말세가 되면 진리의 빛이 사라지면서 어둠이 점점 짙어집니다. 그래서 참과 거짓, 진리와 비진리, 선과 악이 잘 구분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멸망을 앞둔 이사야 시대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포도주를 마시기에 용감하며 독주를 잘 빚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그 공의를 빼앗는도다. 이사야 시대뿐 아니라 멸망을 앞둔 때에는 언제나 그러했습니다. 죄가 마음에 들어오면 사람은 눈이 어두워지고 이성을 잃게 되고 가치관이 뒤집어져서 옳고 그름을 분별하지 못하고 멸망의 길을 갔습니다. 또 말세가 되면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나타나 성도들을 미혹합니다. 이들은 양의 탈을 쓴 이리와 같습니다. 그들은 정통교회의 교리를 부정하고 믿음의 전통을 비판합니다. 오직 자신들만 옳다고 주장하면서 십자가의 복음 위에 굳건히 서지 못한 성도들을 미혹합니다. 미혹을 받으면 잘못된 길을 가면서도 그것이 바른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멸망의 길로 가게 됩니다. 말세 성도에게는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영적으로 분별할 수 있을까요? 성경은 우리의 신앙과 행위의 유일무이한 표준이요 절대 기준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어도 깨닫지 못합니다. 항상 배워도 진리에 이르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성경은 하나님의 계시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의 진리를 깨달으려면 성령님의 감동과 조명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성령님을 모셔드려야 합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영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아버지와 아들의 이름으로 오신 영입니다. 이 영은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사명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은혜를 깨달아 알도록 해 주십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어떤 제자들을 만났습니다. 그들에게서 뭔가 부족함과 불완전함이 느껴져 물었습니다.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성령님의 임재 체험을 물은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했습니다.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자 성령님이 그들에게 임하셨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성도가 되려면 성령님의 임재를 체험해야 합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도록 해 주십니다. 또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 세상의 가치관과 기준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 기준에 의해서 무엇이 참이고 거짓인지, 무엇이 진리이고 비진리인지, 무엇이 선이고 악인지 모호함 없이 명확히 분별할 수 있도록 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할 이유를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지 않으면 교회에 다녀도 육에 속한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할 이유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도 이 세상의 가치관으로 유용한지 무용한지 판단합니다. 십자가의 도를 어리석게 여깁니다. 눈에 보이는 성과가 없으면 무가치하게 여기고 무시합니다. 그러나 영에 속한 사람이 되면 성령의 조명을 통해서 하나님에게 속한 것인지 아닌지 확실하게 분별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성령님과 지속적으로 교제하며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적인 일을 분별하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영에 속한 사람이 되게 하시고 항상 성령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